아까 휴지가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 DVD방 <laughs> 얘기를 좀 하자면, 일주일 훈련 교육 받고 딱 저 혼자 일하면서 2주 동안은 진짜 별 그거 없었어요. 그런 손님도 없었고 진짜 그냥 무난하게 영화도 즐기고 뭐 공부도 하고 휴대폰으로 뭐 유튜브도 좀 재밌게 즐기고 그랬었는데, <laughs> 이게 3주차 때쯤부터 느낌이 쎄해지더라고요. 여러 손님들이 있었어요. 근데 그 DVD 방에 오시는 손님분들의 목적은 굉장히 동일합니다. 특히 커플로 오셨을 때요. 하나입니다. 분가분 고령화 사회 완화 맞아요. 그 출산율 증가를 위해서 오는 건데. 그래서 술집 노래방은 이제 손님분들이 나가시면은 그 문을 딱 열면, 치우려고 문을 딱 열면 그 술에 찌든 냄새랑 담배 냄새랑 와, 이제 내 코를 찌르면서 이제 너무 역겨웠었는데, DVD 방은 손님분들이 나가고 그 문을 딱 열면 그 땀 냄새가 엄청나요. 땀 냄새가 나는데 그 휴지통이 하나씩 있어요. DVD 방에. 그 휴지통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진해지는 그 밤꽃 냄새가, 하, 진짜 제 정신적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해를 다 하고 나중에 이제 제 그 상황을 알고 나면 되게 웃기고 귀여운데, 딱 들어오자마자, 처음에 딱 들어오자마자 막 자기 남자 여자애들끼리 둘이 서로 얘기를 막 해요. 소곤소곤. 근데 소곤소곤이 아니고 살짝 나한테 충분히 들릴 정도? 그냥 <laughs> 그 앞에서, 테이블 앞에서, 계산대 앞에서 아, 우리 영화 뭐 보지? <laughs> 아, 우리 영화 뭐 보지? 우리 마블, 너 마블 뭐 또 안 본 거 있어? 막 이런 식으로. 아, 나 이거 토르 안 봤는데. 그래요? 그럼 우리 이거 토르 볼까? 죄송한데 사장님 그 토르 몇 편까지 나와 있어요? 이런 식으로 막 물어보길래 전 대답을 해드렸죠. 당연히. 토르가 그때 2편인가 1편인가 뭐 나와 있었을 거예요. 아마 2편까지 나와 있었지 싶다.
와, 2편까지 있다. DVD로 2편까지 지금 나와 있어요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토르 안 봤으니까 토르 보자 막 이러고 들어갔어요. 첫날에는 토르 1편을 보고 나왔는데 뭐 쓰레기통도 깔끔해요. 그냥 아무것도 없어. 진짜 영화만 보고 나온 느낌? 뭐 아무것도 없어요. 뭐 다른 것도 하나도 없고 냄새도 안 나고. 그래서 저는 이제 아, 그냥 영화를 보러 오셨구나. 근데 그 다음날 바로 오신 거예요. 그 다음날 바로 오셔가지고 토르 2를 보겠대. 그래서 아, 진짜 영화를 사랑하는 커플이다. 근데 토르 2를 이제 켜드렸더니 이제 그걸 보고 30분도 안 돼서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뭐지? 급하게 나갔어요. 되게 30분도 안 돼서 안녕히 계세요 막 이러면서 급하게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지? 왜 이렇게 급하게 나가시지? 급한 일이 있나? 그러고 이제 방을 청소하려고 들어갔는데 딱 문을 열자마자 그 땀 냄새랑 그 쓰레기통에 쌓인 그 수북한 휴지들이 와, 진짜. 근데 이제 DVD방을 보면 화장실에 웬만한 게 다 있어요. DVD방에 뭐 <clears throat> 화장실에 보면은 그 입냄새 제거, 구취 제거해주는 그거 가글도 있고, 막 방마다 공기청정기에다가 가성비 쩐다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오죠. 돈 없으신 대학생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. 막 공기청정기에다가 휴지 있고 물티슈 있고. 참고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없으시잖아요. 없으시잖아요. <laughs> 없으시잖아요. 있으신 척하세요. 손님분들 막 밖에 계셔서 계산하고 있는데 영화 막 고르고 있는데 막 안에서 붕가붕가한 소리 들리면 <laughs> 근데 그럴 때도 손님분들이 유형이 있는데 되게 민망해 하시면서 <laughs> 맞아, 민망함 초짜. <laughs> 무슨 고수 맞아.
<laughs> 근데 <clears throat> 민망해하면 초짜라기보다는 그냥 몇 번 해봤는데 경험이 <laughs> 많이 없는 정도? 웃으면은 고수거나 <laughs> 진짜 리얼 찐 고수일 가능성이 높고, 무표정? 무표정도 상태에 따라 틀린데 만약에 표정이 막 굳어있다 그러면 초짜일 가능성이 높고, 완전 생초짜들은 그 도망을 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<laughs> 한스마. 개새끼야! 진짜 그러니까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화를 고를 때부터 아, 영화를 좋아한다, 이게 티가 나는 게, 딱 어르신분들이 딱 오시면은 되게 띵작 있잖아요. 띵작. 아, 안 봤는데 들어는 막 누구라도 들어는 본 그런 띵작들을 많이 골라요. 아, 근데 예외는 있습니다. 그 예외가 딱 하나 있어요. 그 타이타닉이라고 <laughs> 타이타닉이라고 있는데 그건 100% 붕가붕가 하려고 온 겁니다. <laughs> 그거는 울려고 온 거 아니고요. 그 붕가붕가 하려고 온 거예요. 100%입니다. 그거. 그 DVD <laughs> 밑으로 올라고 온 거예요. 진짜로. 그 타이타닉 만약에 본다? DVD 방에서 그 100% 붕가붕가입니다. 특히나 젊은 층들이 지금 나이 지긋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거 젊었을 적 시작 젊었을 시절 그거 보려고 굳이 DVD방 와서 그 젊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보러 온다? 말이 안 돼요. 그 100%입니다, 진짜. 왜냐면 그게 그런 거죠. 타이타닉이 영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. 그래서 DVD방에도 영화를 기준을 2시간을 잡고 이제 기간이 늘면 늘수록, 그러니까 길면 길수록 이제 그 10분당 이제 뭐 추가금을 받아요. DVD방 그런 게 있어요. 제가 알기로 그때 이제 제가 다니던 DVD방이 옛날 영화가 한 편에 16,000원, 그리고 최신 영화가 한 편에 18,000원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타이타닉이 22,000원인가? <laughs> 2만 원인가? 22,000원인가 그랬거든요. 이제 가격을 이제 딱 들으면은 대학생분들이 처음에 가격을 딱 들으면 어? 처음에 왜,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? 라고 하시고 이거 16,000원이라 적혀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? 여쭤보시고 이제 아, 이게 10분당 이게 늘어나서 그렇다 이러면 거기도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한 부류는 아, 그러면은 그냥 다른 영화 보지 뭐. 그 말은 즉 이제 그 말은 즉 애초에 타이타닉 영화를 보러 온 게 아니다. 우리는 <laughs> 간접적으로 얘기하는 거죠. 타이타닉 왜 이렇게 비싸요? 아, 그럼 딴 거 보죠. <laughs> 그거는 아, 나는 여기 타이타닉을 보려는 목적이 아니니까 다른 영화를 보겠다. 아무거나. 그래서 다른 걸 보시는 분이 계시고 다른 경우는 이제 아, 그러면 다른 걸 보자고 여성분이 얘기하는 순간 남성분이 그걸 막습니다. 자신감의 표출이죠. <laughs> 3시간 가능하다. 나 상남자 남자친구, 너 나 너의 남자친구. 3시간 거뜬하다. 보자. <laughs> 3시간 거뜬하다. 나 너의 남자친구. 지금 날 무시하는 것이냐. 지금 이것을 보자. 보지 않으면 난 화를 낼 것이다. 그렇게 해서 굳이 타이타닉을 보시는 분이 계셔요. 근데 영화 끝날 때까지 있다가 나오신 분은 한 번도 못 봤어요.